어떻게 볼까? 잠깐만. 지금 몇 분 돌렸다고?
지금 한 40분 정도.
40도, 40도 정도 나오네. 코어 온도는 좋다. 아, 물론 더 타이트하게 설계하면 온도는 더 오를 수 있는데,
음.
여기 지금 너 aging 거는 거 보면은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지금도 충분해? 이 정도는.
얘는 전류가 조금씩 떨어지네요.
이씨.
처음보다 6와트 떨어졌어요.
저 C나 저항이 바뀌니까 열받으면.
아, 출력 쪽에.
저항값이 좀 증가하는 경향이 있거든.
음.
계속 하면은. 그러면은.